자, 그럼 첫 번째. 자, x의 n제곱, x의 n제곱. 자, 에프엑스가 이렇게 주어져 있어. 에프엑스가 limit, 어, n이, n이, 자, 무한대로 갈 때, limit x, 어, limit x가 무한, 어, 어떠세요? 죄송합니다. x가 무한대로 가야지. 자, limit x가, 음, 아니지, 맞지? 어, n이 무한, 어, 죄송합니다. 자, n이 무한대로 갈 때, 어, 맞지? 어, 이렇게 갈 때. 자, 주어진 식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주었어요. 자, 일 플러스 x의 이엔제곱, x 이엔제곱. 그 다음에, 자, x의 이엔제곱이 나와 있어. 이거는 수열의 극한과 똑같은 거야, 그지? 어, 수열의 극한과 똑같은 거지. 여기 우리 앞에서 할 때는 어떻게 했냐면, 에프알이었어, 에프알, 에프알. 예, 에프알 그래서 일 플러스 r의 이엔제곱분의, 이렇게 해서 r의 이엔제곱, 이런 거 했단 말이에요. 어, 수열의 극한. 이렇게. 자, 그러면 이거, 이거 계산할 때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했지. 첫 번째, 절대값 x가, 이렇게, 절대값 x가, 자, 일보다 크면, 이렇게 하지. 그러면 한 번 더 쓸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x의 이엔제곱은 어떻게 되는데요? 어, 이거 뭐야? 무한대로 발산한다. 이렇게 했지. 무한대로 발산한다. 왜냐하면 일보다 큰 거를 가지고 여기다 이엔 해놓고 n을 크게 하면 당연히 커지는 수, 무한대로 발산하는 거지. 그러면 여기에 f의 x의 식은 어떻게 되냐면 에프엑스식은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지. 이렇게. 최고차항의, 최고차항의 계수의 비 일분의 일이니까 오케이, 일이야. 이렇게 한 거지. 일이야. 최고차항의 계수의 비. 수열의 극한. 기억나지? 수열의 극한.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절대값 x가, 절대값 x가 일보다가 작을 때. 이렇게 한 거지. 자, 이건 좀 빨리 할게, 이제. 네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야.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인 상태에서 무한대로 보내면 너가 영으로 수렴하고 영으로 수렴하지. 그래서 뭐야? f의, 요때 에프엑스는 뭐야? 에프엑스는, 어, 에프엑스는 일 플러스 영 분의 영이 돼가지고 뭐야? 그, 그, 영으로 수렴한다. 이렇게 한 거지. 영으로 수렴한다. 세 번째. 오, 짝수네. x가 얼마냐면 x가 일이야. 음. 일, 일, 일. 오케이. 그러면 이때 에프엑스는 뭐야? 에프엑스는 어, 일, 일, 일이니까 어, 이분의 일이겠구나. 이렇게 한 거지. 그 다음 네 번째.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이렇게 네 가지로 따라줘. 이게 뭐야? 등비수열의 극한이야. 등비수열의 극한. 그지? 오케이. 어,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일, 오, 근데 짝수 제곱이잖아. 오, 짝수 제곱이네. 일이네. 오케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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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오케이. 이것도 이분의 일이구나가 뭐냐면 이까지가 앞에 다 했던 거야. 이 단어의 얘기가 아니라. 이, 이 단어의 얘기가 아니라. 그지? 이건 수열의 극한에서 다 했던 거야. 그지? 수열의 극한에서. 자, 그러면 이 단원의 얘기는 뭐냐면, 요렇게 넘어가는 거야. 이게.
이 노란 글씨에 관심이 있는 거야, 우리. 이 노란 함수에 관심이 있는 거지. 노란 함수에. 오케이? 노란 함수에. 어, 노란 함수를 그래프로 그려보세요. 이렇게 한 거야. X축. 그 다음에 Y축, 에프엑스축이지, Y축. 이렇게. 음. X가 일보다 크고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 자, 마이너스 일, 여기 일이야. 오케이. 일보다 크고 마이너스 일보다 작으면, 오, 일이야. 요렇게 나오는 함수야. 상수함수야. 요렇게 나오는 말이죠. 요렇게. 아, 이거 빨간 거로 할까? 자, 자, 여기서, 어, 일이야. 일보다 큰 쪽은 뭐야? 일이야. 어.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쪽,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쪽도 일이야. 그래서 여기가 일이다. 이렇게 한 거지. 음. 음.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 오, 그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는 영이라는 상수함수야. 오케이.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는 영이라는 상수함수야. 이렇게 된 거지. 어, x가 일이면, x가 일이면 이분의 일이잖아. 이렇게 한 거지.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x가 마이너스 일이면 요것도 이분의 일이네. 이게 지금 뭐냐면 바로 에프엑스라는 거지. 에프엑스. 그래서 뭐야? 에프엑스는 이렇게 거지. 에프엑스는 에프엑스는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에서 불연속이다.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물어봐요. 어. 이게 우리의 관심이 바로 요거였거든. 연속이냐 불연속이냐 이게. 어, 에프엑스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의 이 자리에서 이 자리에서 연속이다. 그죠? 나머지는 다 연속이고 이 자리에서 불연속이다. 이 자리에서 불연속이다. 아, 플러스 마이너스 일에서 불연속이다. 이렇게 불연속이다. 근데 이건 어디서 불연속이냐 물어본단 말이야. 백 퍼센트 어디서 하면 <laughs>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거든. 그렇게 쉬운 문제는 안 낸단 말이야. 왜냐 이 문제는 이 문제는 우리 앞에 수열의 극한에서 했지만 항상 어떻게 나눠지냐면 수직선에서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해가지고 이제 이 세 가지로 나눠서 풀잖아. 이 세 가지로 나눠서 푼단 말이야. 세 가지로 나눠서 푼다는 말은 무슨 말이야? 이 사이, 이 중간 사이에 불연속이 절대 될 수 없는 거거든. 그럼 무조건 답은 뭐야? 플러스 마이너스 일에서 연, 어, 불연속이란 말이야. 그냥 나왔을 때는. 그러니까 문제가 이렇게 안 나오지. 자, 문제는 어떻게 나오냐? 이렇게 나와. 문제. 문제를 한번 가봅시다. 자, 요게 중요해. 자, 이 번. 여기는 별표 두 개 딱 해. 요게 이제, 요게 실제로 시험에 요게 나오는 거야. 자, 어떻게 나오냐면, 에프엑스가 있어. 에프엑스가. x의 n제곱 플러스 일분의, 이렇게 하는 거지. 자, x의 n 플러스 일 플러스 a, 요거가, 오케이. x는, x는 일에서, x는 일에서, 자, 연속일 때, 이렇게 하는 거야. 연속일 때, a 값을 한번 구해보시오. 이렇게 또. 연속일 때.
자, 이거의 답은 뭐야? 원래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에서 불연속이었다? 근데 문제 조건이 이렇게 주어진다는 거지. 연속일 때 이렇게 한 거지. 자. 그리고 이거 문제 풀 때는 금방 가지 마. 이렇게 일, 이, 삼, 사 이렇게 나눠서 푸는 게 아니라 이 문제를 풀 때는 어떻게 하냐면 수직선, 수평선을 하나 그어주세요. 이렇게 수평선 하나 그어주세요. 이렇게. 이 문제는 무조건 원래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에서 무조건 불연속이 되는 그래프였어요. 무조건이라 말 아주 무서운 말이지만 무조건 아니다. 하여튼 불연속이 되는 점이었어요. 그것이 범위가 몇 가지로 나눠지냐면 절대값이 일보다 클 때, 이렇게. 절대값 x가 일보다 클 때, 절대값 x가 일보다 클 때, 그 다음에 절대값 x가 일보다 작을 때, 절대값 x가 일보다 작을 때, 그 다음에 몇 가지냐면 x가 일일 때, 그 다음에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원래 이 네 가지로 나눴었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지? 자, 그러면 지금 어떻게 되냐면 엑스 일에서 연속이래. 이 그래프 종류가 몇 가지가 있냐면 지금 세 종류가 있는 거예요. 크게는 두 종류가 있는 거죠. 원래는 크게 두 종류가 있어요. 이렇게. 그 지금 우리의 관심은 뭐냐면 일에 있다. 여기 일이야. x가 일이야. 이걸 쓰지를 말고. 엑스 일에서 연속이란 말은 무슨 말이야? 여기서 연결되어 있으면 되는 거야. 이 말이잖아. 여기서 연결되어 있으려면 어떻게 되냐면 이 좌극한값하고 아 우극한값하고 좌극한값하고 여기 함수값이 다 같으면 되겠네? 그러면 어허 땜빵 연결되어 있네. 이렇게 된 거잖아. 자, 그러면 여기에 먼저 절대값 x가 일보다 커질 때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은 최고차항의 계수의 비. 오케이. 이렇게 뭐냐. 최고차항의 계수의 비. 이렇게 뭐냐. 요거 뭐야? x 곱하기 xn제곱이니까 xn제곱 xn제곱의 최고차항의 계수의 비 일분의 x니까 x. 아, x구나. 이렇게 하자는 거지. 그 다음에 절대값 x가 일보다 작아. 오케이. 그럼 너 영으로 가네. 영으로 가네. 일분의 a. 아, 여기 a구나. 이렇게 한 거지. 이같지? 여기가 뭐야? 여기가, 여기는 절대값 x가 일보다 작은 구간이거든. 이쪽은 뭐야? 절대값 x가 일보다 큰 쪽이고, 이거 뭐야? 절대값 x가 일보다 큰 쪽이잖아. 이렇게. 그럼 네 무한대로 가니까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해서 x야. 이렇게. 어? 이렇게 되면 뭐야? x를 무한대로 보내면 뭐야? 네 영으로 수렴한단 말이야. 너도 영으로 수렴하는 거지. 영 곱하기 x 해봤자 영이지. 아, 남는 게 일분의 a다. 아, a구나. 이렇게 하는 거지. 그 다음에 일에서의 함수값은 그냥 일 대입시키면 되잖아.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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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그러니까 뭐야? 이분의 일 플러스 a구나. 이렇게 하는 거지. 지금 물어보는 건 엑스 일에서 물어봤으니까 이쪽은 원래 따질 필요 없지. 자, 요거만 문제 먼저 일단 답 내봐.
어, 다 나오네. 여기에, 여기에 극한값은 뭐야? 일에 가까워지면 어떻게 돼? 이렇게 가까워지면 이게 A라며. A. 이, 그림, 이 그림이 A라며. 상수함수네. 어, A네. 이렇게 뭐지. 여기서 함수값은 얼마인데? 이분의 일 플러스 A네. 여기 우극, 우극한값은 뭔데? 여기다가 일 대입시킨 게 우극한값이거든. 여기다 일 대입시키면 돼요. 이게 다 좌극한, 좌극한, 함수값, 우극한이 다 같으면 뭐야? 그래서 연속인 거지. 이렇게 된 거지. A는 이, 끝. 이렇게 된 거지. A는 이. 어, A 이가 맞나? <laughs> 아, 일이죠. 왜 일이십니까? 지금 A는 일입니다. 자, A는 일이잖아요. A는 일. 오케이. A는 일. A는 일이다. 자, 그런데 만약에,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또 물었다 봐. 밑에, 여러분들은 그 밑으로 계속 한번 해요. 자, 여기서, 음. x, x 마이너스 일에서 연속일 때 이렇게 했다 쳐봐. x 마이너스 일에서 연속일 때 이렇게 했다 쳐봐. 그럼 뭐만 하나 더 해주면 돼. 요거만 하나 더 해주면 돼. 요거. 요거만. 뭐, 마이너스 일 대입시켜봐. 아, 구할 수가 없었네. <laughs> 이렇게 되는 거지. 이거, 이거 안 되잖아. 여기 마이너스 일 할 수가 없지. 왜냐면, 여기 짝수 제곱이면 가능해. 이엔 제곱에서는 가능하지. 근데 이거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막 된단 말이에요. 그냥 자연수였을 때는. 예, 이런, 그래서 여기서는 이 문제를 물어볼 수가 없었던 거지. 그지? 오케이. 자, 그럼 그런 거 한 개 더, 더 해봐야 돼. 그거 좀 어렵다. 자, 동그라미 이 번이, 동그라미 이 번이, 자, 함수의 연속이다 그러면 요거는 뭐야? 연속 함수에 가까운 거예요. 연속 함수에. 예. 자, 그래서 일단 이런 문제가 나오면 일단 에프엑스를 알아야 되니까 이렇게 하자는 거지. 이렇게 해서 수평선을 하나 그어주세요. 이렇게 수평선 하나 그어주세요. 이거는 등비수열이거든. 등비수열의 기준이 되는 자리가 뭐냐면 마이너스 일하고 자, 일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자, 이쪽에 이렇게 갔을 때 이렇게 절대값 x, 그지? 자, 절대값 x가 일보다 클 때지, 그지? 이게 뭐냐면 절대값 x가 일보다 클 때. 이렇게. 음. 그러면 이 x의 이엔 제곱은 어디로 가냐면 무한대로 가는 거지. 오케이. 그러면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야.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그럼 요것은 뭐야? 요것은 x 곱하기 x 곱하기 x의 이엔 제곱이니까 아하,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은 최고차항의 최고차항의 계수의 비 이렇게 한단 말이야. 오케이. 따라서 여기는 뭐야? x야 이렇게 거지. 어? 여기도 x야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 즉 절대값 x가, 절대값 x가 일보다 작을 때 이렇게 한 거지. 그러면 x의 이엔 제곱은 영으로 수렴한다. 이렇게 하지. 주의해야 될 거, 영, x도 영으로 수렴한다. 큰일 나는 거 이러면 안 돼. 자, x 이엔 제곱이 영으로 수렴한다. 네가 영으로 수렴하니까 영 곱해도 영으로, 아, 영으로 수렴한다. 아하, 일분의 ax 플러스 b. 이렇게. 이렇게. 일분의 ax 플러스 b니까 뭐야? 아하, ax 플러스 b다. 이렇게 된단 말이지. 음. 자, 그러면 이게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 되려면, 어? 일에서 연속이 돼야 돼. 그치? 어? 마이너스 일에서도 연속이 돼야 되는구나. 두 개 다 해야 되지. 자, 그러면 일에서의 함수값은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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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플러스 일분의, 아유, 이로 그냥 씁시다. 자, 이분의, 어? 일 플러스 a 플러스 b야. 이렇게 한다는 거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에서의 함수값도 구할 수 있어. 마이너스 일 대입시키면, 오, 이야. 오케이. 지금 뭘 대, 마이너스 일을 대입시킨 거야, 그지? 마이너스 일 대입시켰는데, 어? 홀수 차수네. 홀수 차수면 마이너스가 살아남지. 이렇게 한 거지. 어? 마이너스야. 아하, 마이너스 a네. 플러스 b네. 이렇게 한 거지. 이렇게. 그럼 식을 두 개 만들 수 있지. 첫 번째. 우리가 모르는 문자가 두 개니까 식을 두 개 만드는 거야. 요거부터 할까? 자, 좌극한. 여기다 마이너스 일 대입시키면 되지. 마이너스 일. 어? 마이너스 일에서의 함수값. 이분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 플러스 b. 이렇게 해서. 우극한값. 여기다 일 대, 마이너스 일. 아, 여기다 마이너스 일 대입시켜야지. 마이너스 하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b야. 이런 관계식이 나오는 거지. 두 번째. 그 다음에 여기 일에서의 연속, 일에서 연속. 자, 좌극한. 일이니까 여기다 일 대입시키면 돼. 아하, a 플러스 b야. 이렇게 한 거지. 어? 일에서의 함수값이야. 아하, 이분의 일 플러스 a 플러스 b네. 이렇게 한 거지. 우극한. 아, 일이야. 어, 이렇게, 이렇게 한다. 이렇게 한 거지. 음. 그래서 여기서 보니까, 아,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네. 음, 여기서 뭐야? 어, a 플러스 b는 얼마야? a 플러스 b는 일이구나. 오케이. 두 개 다음에 이비가 영이네. 어, b는 영이야. 이렇게 한 거지. B가 영이니까 a는 일이겠군. 이렇게 해서 a제곱 플러스 b제곱 일. 자, 답은 가까이에 있었다. 일. 이렇게. 자, A에서 연속일 때 또는 모든 실수에서 연속일 때 그러면, 자, 요게 수평선을 그어요. 이렇게 하면 계산이 간단하다. 이걸 지금 에프엔드를 풀으면 풀이가 엄청 길어집니다. 요걸 요렇게 했기 때문에 지금 그나마 계산이 많이 줄어든 거야. 그지? 오케이.